안녕하세요. 오늘은 제4회 한국과학문학상 대상을 수상한 천선란 작가의 대표작 천개의 파랑을 소개합니다. 인공지능과 인간 그리고 동물의 경계에서 펼쳐지는 독특하고 따뜻한 감성 SF 소설 함께 만나보시죠. 이 소설은 가까운 미래 2035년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 시기의 경마 경기는 인간 대신 휴머노이드 기수가 맡고 말 역시 점점 더 빠르게 달려야만 하는 세상으로 경마장에서 안락사 위기에 처한 경주마 투데이와 부서진 채 폐기를 앞둔 기수 로봇 콜리, 그리고 장애를 안고 살아가는 소녀 은혜, 미래를 고민하는 연재, 애도의 시간에 머문 보경이 서로 교차하며 이야기를 만듭니다. 경주마 투데이는 더 이상 뛸 수 없을 만큼 부상을 입었고 파트너였던 휴머노이드 콜리 역시 어느 날 스스로 경주를 중단해 폐기를 앞두게 됩니다. 연재와 은혜의 엄마인 보경은 죽은 남편을 잊지 못해 그리워합니다. 이들은 각자의 상처와 상실을 안고 있지만 서로를 통해 점차 회복과 연대의 의미를 깨달아갑니다. 서로의 이해가 달라 방황하며 현실에 소외된 존재들, 빠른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는 이들이 서로 힘이 되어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천개의 파랑은 동물, 인간, 휴머노이드의 관계로 생명과 존재, 인간성, 연대, 윤리, 그리고 회복을 큰 주제로 삼습니다. 소설의 중심이 된 문장은 우리는 모두 천천히 달리는 연습을 해야 한다입니다. 과속하는 사회, 효율만을 추구하는 풍경 속에서 천선란 작가는 천천히 걷고 부서진 이들을 함께 바라보도록 합니다. 소설 속 다양한 존재의 관계에서 누구도 배제하지 않고 따뜻하게 보듬는 태도를 보여주며 약하고 느린 존재들의 빛나는 연대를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말했던 그리움을 이기는 방법과 같지 않을까요? 행복만이 그리움을 이길 수 있다고 했잖아요. 아주 느리게 하루의 행복을 쌓아가다 보면 현재의 시간이 언젠가 멈춘 시간을 아주 천천히 흐르게 할 거예요.
이 문장은 콜리가 남편을 그리워하는 보경에게 해주는 말로 소설이 어떠한 시선과 메시지를 전하려는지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렇듯 천개의 파랑은 상처 입고 다친 존재들이 서로의 곁에서 살아가며 힘을 얻어가는 모습들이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천개의 파랑은 작가의 SF적 상상력도 뛰어나지만 무엇보다 감정에 집중한 문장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삶과 죽음을 고민해본 적 있는 누구라도 공감할 수 있으며 서로 다른 존재가 진심으로 연대하는 장면은 독자에게 따뜻한 위로와 힘을 줍니다. 그렇기에 시대를 사는 많은 이들에게 한 번쯤 추천하고 싶은 책이어서 책 소개 영상의 첫 주자로 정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천선란 작가의 천개의 파랑, SF와 휴머니즘, 섬세한 감정 서사가 어우러진 이 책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잔잔한 파랑을 일으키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신의 공백을 채워드립니다.